이천이십이 년 밀라노 모터사이클 쇼에서 중국 전기 오토바이가 삼 위를 하여 화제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첨단 기술이 탑재된 전기 오토바이를 알아봅시다. EICMA 이천이십이 이탈리아 밀라노 바이크 박람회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오토바이 행사로 사십오 개국 천삼백칠십 개의 다양한 브랜드가 전시되었습니다. EICMA는 백 년 이상 진행되어 왔으며 행사장에서 올해의 바이크 순위가 나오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꼭 가고 싶은 행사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진행되었던 EICMA 이천이십일은 다소 침체된 분위기였습니다. 또한 비엠더블유를 포함한 몇몇 브랜드가 오프라인 쇼에 대한 불참을 선언하기도 하여 행사의 열기나 비즈니스 미팅이 많이 줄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행사는 작년과 달리 백신 접종 증명서나 이탈리아 현지의 백신 패스인 그린 패스 없이도 전시가 가능하였으며 마스크 착용도 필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에 오토바이를 좋아하는 전세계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서 사 일 동안 육만 명 이상이 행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도 전기 오토바이가 빠질 수 없었는데요. 전기자전거 제조업체인 호인이 고성능 제품을 공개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호인의 센멘티는 유기체라는 단어의 중국어 발음에서 유래되었는데요. 호인의 씨이오이자 설립자인 웬즈조웨이는 센멘티의 단어 뜻과 같이 살아있는 생명체로 학습할 수 있는 내장형 지능전자장치가 운전자 스타일에 맞게 에너지 효율을 향상시킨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SENMENTI 제로의 스펙을 알아볼까요? 먼저 제로백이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시간을 말하는데요. 제로백이 짧을수록 엔진이 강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스포츠카는 제로백이 사 초 이하로 명시되어 있는데요. SENMENTI 제로의 제로백은 이 점 팔 초로 단 이 점 팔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이백 킬로미터 퍼 아워이며 평균 속도 팔십팔 킬로미터 퍼 아워에서 최대 거리는 삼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충전 속도는 전기차 급속 충전소에서 사백 볼트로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가량 충전되며 배터리는 전기를 출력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캠핑 장비나 핸드폰 충전 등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차량에 탑재된 삼십 개 이상의 센서와 카메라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입력하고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시스템, 미끄럼 방지 시스템, 타이어 압력 센서 및 충돌 경고 시스템으로 안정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또한 시트 및 핸들의 열선으로 찬 날씨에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SENMENTI 제로가 화제가 되었던 이유는 셀프 밸런싱 기능이 탑재되었다는 점인데요. 셀프 밸런싱 기능은 예전부터 여러 브랜드에서 개발하고 있는 기술로 오토바이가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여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떼고 있어도 정위치에서 서 있는 기술을 뜻합니다. SENMENTI 제로는 이천이십삼 년 중반쯤 유럽 시장에 들어설 것이라고 발표하였는데요. 아직 호인에서 가격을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공식 홈페이지에서 선입금 백 유로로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여러 국가들의 다양한 전기 오토바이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여러분도 다음 행사 때는 오프라인으로 참가하여 새로운 기술들을 실제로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주제 전기 오토바이 SENMENTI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